미국은 코로나십구뿐 아니라 각종 재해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서부 지역에는 산불 피해가 막대하고 또 동부에는 허리케인이 덮쳤습니다. 샐리라는 이름의 허리케인이 해안을 강타하면서 많은 피해를 냈는데 물이 차오를 때 악어들까지 같이 무트로 올라와서 그것도 또 걱정이라고 하네요. 금철영 특파원이 워싱턴에서 전해왔습니다.
물이 빠지면서 드러난 도로 위에 시커먼 물체가 움직이고 있습니다. 길이 삼 미터가 넘는 악어입니다. 허리케인 샐리가 강타한 동부 해안 지역과 늪지대에 물이 넘치면서 악어도 서식지에서 떠밀려온 겁니다. 바닷가 부두에 있어야 할 보트들도 차들이 다니는 도로까지 밀려왔습니다. 여전히 물바다 상태인 지역은 교통 표지판만이 어디가 길이었는지를 가늠케 할 뿐입니다.
Absolutely awestruck. I just can't believe what I'm seeing out here.
시속 백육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해안 지역을 강타했던 샐리는 이제 열대성 저기압으로 약해졌습니다. 하지만 플로리다와 앨라배마 등 샐리가 강력한 힘을 유지하고 있을 때 맞닥뜨렸던 지역의 피해는 심각합니다.
We had thirty inches of rain in Pensacola, thirty plus inches of rain, which is four months of rain in four hours at some point.
지금까지 한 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지만 아직 정확한 피해 규모를 파악하긴 힘든 상황입니다. 오십만 가구에는 전기가 끊겼습니다. 샐리는 올해 미 동부 해안을 강타한 네 번째 허리케인입니다. 하지만 하루 동안 뿌린 비의 양과 파괴력을 기준으로 할 때는 십육 년 만에 가장 강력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많은 과학자들이 따뜻해진 바닷물이 허리케인의 힘과 속도를 더욱 강하고 빠르게 만들고 있다는 주장을 내놓고 있습니다. 기후변화가 하나의 원인이라는 분석입니다. 워싱턴에서 KBS 뉴스 금철영입니다.